사실 수익률이 언제 회복될지 그건 가격의 문제이잖아. 가격이 문제이기 때문에 내가 예단하기 힘들 때, 다만 문제는 중요한 것은 많이 떨어지면 많이 오른다. 많이 오르면 많이 떨어진다는 것은 확실해. 그건 신의 영역이야. 맞는 방향이야. 다만 언제까지 얼마만큼 떨어져서 언제 얼마나 복원할지는 나 몰라. 그런 점에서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저축된 수익률이 존재한다. 가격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수익률이 저축되고, 모든 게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기대 위험은 줄어들고 기대 수익은 늘게 돼 있어. 흥분할 때는 기대 수익은 서서히 줄어들고 기대 위험은 서서히 늘어. 그러면서 역전이 되는 거야. 변곡점. 현재 국면은 많이 떨어졌고 작년부터 지금도 떨어져 있고 앞으로도 떨어질 수 있어. 하지만 그럴수록 기대 수익은 증가하고 기대 위험은 서서히 줄어들어. 그래서 현재 시장 국면은 아마도 첫째, 기대 위험은 서서히 줄어들고 있고 기대 수익은 증가하고 있다. 즉 수익률은 저축되고 있다. 다만 수익률이 바닥이 언제일지 그리고 언제 얼마만큼 회복될지 아무도 모른다 라는 게 내가 드릴 말씀이고, 두 번째로는 다만 구조조정이 있으면 있을수록 더 흥분해라. 더 빨리 반등해요. 코로나 사태 때문에 얼마나 반등했어? 왜 반등했어? 순식간에 낙폭이 컸기 때문에 반등한 거야. 시장이 제일 재미없을 때는 떨어질 때 미지근하게 떨어지면 재미없어. 구조조정도 나타나지 않고 기대 수익도 크게 증가하지 않아. 최근에 급격히 높아진 금리. 사실 역사적으로 단기간에 이렇게 금리가 급속도로 상승한 적은 내가 본 적이 없어. 1% 수준에서 미국 연준금리 5% 수준까지 간 역사는 거의 못 봐요. 최근 1년 사이 이렇게 크게 증가했잖아. 이 후유증이 올지 안 올지 몰라요. 몰라. 하지만은 후유증이 올 생각이 크다고 봐. 왜냐하면 내가 보는 것은 과거 13년 동안 2008년 이후부터 미국 금융위기를 극복하고 2020년 코로나를 극복하는 과정에 각국의 중앙은행이 아주 좋은 디플레이션 환경 세 가지죠. 중국의 값싼 물건의 출하, 중국의 값싼 물건의 존재, 그리고 아마존 쿠팡 같은 새로운 유통혁명 때문에 나타났던 저물가, 그리고 각 기업들의 세계화 전략 때문에 나타났던 그 상품 교역, 이런 부분이 맞물려서 과거 13년 동안 엄청난 양적 완화, 그 금융 확장기 역사를 점했는데 그 부분이 지금 현재 치유 과정이잖아. 근데 치유하는 과정에 최근 1년 사이에 급격한 금리가 나는 구조조정을 만들어낼 것이다, 분명히. 최근에 금리를 얘기할 때 내가 주목하는 것은 이러한 높은 금리 수준이 얼마나 유지될까? 나는 초점이야. 그게 시장에서는 금리 하이 피크 어느 정도야 라고 관심을 갖는데, 금리 피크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렇게 높아진 금리가 1년 갈까? 2년 갈까? 그게 왜 중요하냐면 충분히 높아요. 현재 부채 총량에 비해서 충분히 높아. 너무 높아요. 만약에 조금만 더 지속되면 나는 심각한 구조조정이 될 수도 있다. 그런데 그런 상황일수록 시장의 반등은 훨씬 크다. 그걸 잘 견디는 자가 이 시장의 승자이기 때문에 혹시 나타날 수 있는 부채 의존형 자산에 대한 블랙스완, 부동산 등등 이 부분은 예측할 수 없는 영역이지만 분명히 존재할 수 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솔루션이 있다는 거지. 첫째, 중앙은행이 갖고 있는 솔루션이 있어. 황금 열쇠. 바로 높아진 금리야. 금리를 내리면 돼. 급속도로. 두 번째, 우리들이 갖고 있는 열쇠가 있어. 좋은 기업으로 무장한 인내심. 이 두 가지만 있으면 즐겨. 아주 즐겨요. 전 세계 모든 자산이 참 아이러니하게도 채권도 많이 폭락했고 주식도 많이 폭락했던, 부동산도 많이 폭락했던 이런 역사가 처음일 거야. 예, 이런 하락은 항상 기대 수익은 증가하고 기대 위험은 낮아지는 게 하락 국면의 징후이고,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기대 수익은 떨어지고 기대 위험은 증가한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현재 국면에서 더 떨어지면 기대 수익이 더 늘고 기대 위험은 더 줄고, 다만 언제 임계점이 될지는 아무도 몰라. 임계점, 즉 폭탄 아니면 블랙스완이 있으면 있을수록 반등력의 크기는 빠를 것이다. 그리고 그걸 즐길 욕심은 첫째, 좋은 기업, 좋은 포트폴리오, 좋은 펀드를 인내심 있는 열쇠를 갖고 있다면 충분히 부자 된다. 그리고 내가 이렇게 자신감 있는 이유는 최근 1년 사이에 중앙은행의 미국 연준 등등 많은 중앙은행들이 아주 좋은 금리를 보석 같은 금리를 많이 올려놨다는 게 아이러니하게도 행복한, 나 금리가 이번에 안 올랐으면 나 여러분 시장 떠나세요. 꽤 오래 갑니다. 이 무질서, 이 하락 꽤 오래 갑니다. 세상은 늘 문제점 투성이야. 진정한 문제점은 솔루션이 없는 게 문제점이야. 현재 세상, 현재 경제 문제점 많아. 근데 내가 이렇게 흥분한 이유는 문제점 투성인데 문제가 터졌을 경우 그걸 풀 수 있는 솔루션이 있다는 거야. 바로 금리야. 그래서 이 부분을 즐겨라. 우리는 항상 얘기했다시피 흥분할 때 냉정하고 공포에서 다가서라 라는 메시지일 뿐이고, 나는 충분히 극복이 가능하다라고 믿고 있죠. 가장 중요한 것은 초기 반등은 많이 떨어진 것이 빨리 반등해. 어느 시장이 가장 많이 떨어졌는지. 그 펀드가 단기적으로는 제일 좋아. 하지만 길게 봐서는 결국 내재가치. 다만 short-term하게는 뭐든지 그래요. 개별 종목도 마찬가지야. 시장이 오르르 무너지잖아. 반등할 때는 그때 valuation 필요 없어. 많이 빠진 게 먼저 반등해. 그래서 만약에 포트폴리오 한다면 일단 분산이 필요해. 빚이라면 빚으로 샀다면 팔아야지. 뭐 못 견디니까. 빚이 아니라면 견뎌야지. 그리고 많이 빠졌을수록 더 견뎌.
그래서 그게 반등하면 그 다음에 농통하기 좋은 펀드로 일정 부분 갈아타는 것. 그거는 펀드도 그렇고 개별 종목도 마찬가지야. 예, 그래서 이번 장은 의외로 이제 블랙스완처럼 폭락이 오면 빨리 반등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게 내 생각이고, 더 즐겨야 돼. 폭락이 아니면 조금은 지루한 조정 기간이 더 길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2008년부터 2021년까지의 이 상승기는 역사적으로 이런 장이 없을 거예요. 전 세계 중앙은행이 돈을 못 풀어줘서 죽을 정도로 경쟁적으로 돈을 푸는 세상을 맛본 과정이었는데 그게 2, 3년 만에 이걸로 끝나라고? 세상 공짜가 없거든. 그래서 지루한 장이면 조금 더 갈 것 같아요. 나는 기본적으로 세상은 늘 좋은 기업, A형, B형, C형 기업이 있는데 A형 기업은 결국은 오를 것이다. 다만 그게 실패로 끝난 경우일 수 있다. 그런 고점에만 샀을 경우 기다림이 오래 갈 수 있어요. 그리고 기다림 못 기다려서 팔아볼 수도 있고, 늘 얘기하다시피 좋은 기업과 오래 함께하라. 그리고 이왕이면 낮을 때 사라라는 게 나는 그게 가장 중요한 것으로 보죠. 아마도 이 중에서도 한 7, 80%는 또 힘들면서 시장을 떠날 것 같아. 난 그게 더 아쉽고, 다만 자본시장을 영원히 방관자로서 쳐다보기엔 너무 아까워요. 이번 시장은 다른 어떤 시장보다 힘들 걸로 생각해요. 하지만 믿고 있는 것은 시장을 항상 복원력이 있다는 것, 또 복원력을 붐업시킬 수 있는 높아진 금리 수준이 있다는 것. 그래서 설령 이 상황에서 힘이 들잖아. 힘이 들어도 떠나서는 안 돼. 좋은 기업 두세 개는 한 주씩이라도 남겨놓고 떠나라. 한두 주씩이라도 몇 개 기업을 자기가 좋다고 생각하는 거야. 몇 개 기업을 한두 주씩이라도 남겨놓고, 그래서 자본시장 시스템에 주동자가 될 씨앗을 뿌려놔라. 한 전 세계 멋진 기업들 5개를 그냥 잊고 지낼 정도 가지고 있어야지 자본시장의 주인공이 될 인연을 놓쳐서는 안 돼요. 너무 나쁜 기업을, 너무 꼭대기, 너무 빚을 얻어서, 너무 빨리 처분해서, 이런 다단한 이유가 있겠지만은 그 이유 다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해야 될 우리 하나의 명심, 최소한 좋은 기업 5개, 다 아는 기업이에요. 다 아는 기업. 여러분이 다 아는 기업 5개 한 주씩이라도 사서 자본주의 시스템 하고 인연을 맺고 시장을 지켜봐라.